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발 이식을 할 때 심는 방법을 크게 식모기와 슬릿 두 가지 방식을 주로 얘기를 해요. 이제 모발 이식 하시려고 찾아보실 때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특히 좀 수술 같은 거 안 해보신 분들은 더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개념이 없어서 뭔가 이거 어느 게 더 좋은 거지? 어느 게 더 나한테 적합한 거지? 그걸 고민을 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떤 방식이든 경험이 많은 의사가 정성스럽게 하면 큰 문제는 없다 는 게 제 답일 것 같아요. 식모기는 일단 아실 거예요. 이렇게 바늘처럼 생긴 곳에 모낭을 끼워 가지고 이렇게 심어 넣는 방법이고요. 슬릿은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무를 심는 방식이랑 비슷해요. 땅을 판 다음에 그 구멍을 내고 거기다 다시 심는 방식이에요. 이제 얼핏 생각을 하면 식모기는 좀 더 빨리 이루어질 것 같고 슬릿은 좀 더 느리게 이루어질 것 같고 더 밀도가 높으면서 정갈하고 더 디테일하게 심을 것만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이래요. 어느 정도의 기구로 구멍을 뚫느냐, 그걸 얼마큼 조밀하게 뚫을 수 있느냐로 식모기와 슬릿의 가치가 달라져요. 예를 들면 식모기를 아주 가는 바늘로 정말 슬릿보다 더 정밀하게 심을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그건 식모기가 더 좋은 거죠. 슬릿을 심는데 구멍을 내고 엄청 크게 내고 조그만 모낭을 심는다면 그거는 심는 것 자체는 좋지만 밀도를 높이거나, 흔히 슬릿을 생각하면 높은 밀도를 기대를 하는데 그런 밀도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임상을 보잖아요. 재수술 상담을 많이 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쭤보는 게 뭐 몇 모 심으셨어요? 어떤 방식으로 하셨어요? 채취는 어떻게 하셨어요? 이식은 어떻게 하셨어요? 여쭤보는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이 많고요. 본인이 어떻게 하셨는지, 특히 수면 마취를 하면 기억을 잘 못하세요. 그럼 제가 이식된 부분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 식모기와 슬릿이 가장 큰 차이가, 식모기 같으면은 심고 나서 이렇게 뾰족 튀어나오거나 움푹 들어가는 자국들이 가끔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식모기로 저도 이식을 하니까 해보면 이렇게 모낭이 말려 들어가거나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관찰이 되면 식모기, 그게 아니라 뭔가 좀 조밀한 것 같은데 뭔가 좀 엉성하거나 아니면 얇은 모발이 많이 모여 있거나 이러면 슬릿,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수술을 하시기 전에 이식을 직접 해주실 선생님을 만나서 그 선생님의 의견을 들어보는 게 되게 좋고요. 제일 좋은 방법이 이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밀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거를 물어봐서 그 선생님의 의견을 들어보는 거예요. 그 의견을 들어보시고, 아, 그럼 선생님이 수술해 주신다면 믿고 열심히 할게요, 그렇게 결정하시면 큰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식모기 하다가 슬릿 하다가 다시 식모기를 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나쁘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못 믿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성격상 제가 직접 제 손으로 식모기를 이용해서 롯배를 끼고 이식을 하는 게 제일 결과가 만족스러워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저는 이 방식이 좋습니다. 오늘은 슬릿과 식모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상담 받으실 때 중요한 부분입니다. 꼭 물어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밀도 정도를 보여주시고 어떤 방식이 적당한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